스크림 해볼까? 스크림. 스크림 족같이 하면 강티다. <laughs> 족같이 하면 뭘 족같이 하는 거야? 네, 족같이 하면 해보자 그래. 자, 한번 솜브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라인 유저거든.
네, 에임이 졸라 구려도 캐리하는 법, 1인분은 하는 법. 우리 팀 조합 한번 보고, 적팀 조합 한번 보고, 맵도 한번 보고, IM발 대 공격.
무엇이든 누구든 핵
와우. 아니 2-2-2 아이가 왜 3딜임?
내 실력은 내 실력. 딱 봐도 라인 있을 각이죠.
자, 한번 가보세요. 라인 있고, 라인 있고, 윈선 위에 있어. 오케이, 있겠지만 젠야타 있고요. 네. 야, 들켰다. 야, 좆됐다, 좆됐다. 따라온다. 또 하나 따라온다.
방벽 때릴게요.
위치 변환.
와, 이거 씨 꿀팁.
아프지 마.
자, 투명했을 때 면상에 비추지 마라.
상대 라인 방벽 딸피.
아, 들키면 좆된다.
윈스 2층에.
잘 배웠습니다. 첫 번째 꿀팁. 네.
더
그리고
우리 라인 물려.
잘해줘.
라인 해줘야지.
둠피스트가 있을 때 일직선에 있지 마라. 인생 조진다.
윈스 호빵 좀 먼저 부셔야 돼요.
네, 다 쳐맞았습니다. 스킬.
상대 아나 반피, 아나컷.
아니, 어째 할라 했냐면, 뭐 생각보다 저기 던져놓고 이제 뒤에서 따라라라라라.
곧 올게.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예. 예, 이래 들어와면 있잖아요. 또 한 번 더 노릴 수 있단 말이죠. 와, 이 새끼 이거 봤네.
우리 모이라 물려.
자, 이제 화물에 화물. 아, 그리고 EMP 그냥 막 채워져 그냥 이거. 뭐 쟤네한테 자른 것도 좋은데. 예. 아, 나는 그냥 쟤네한테 안 자를라 했는데. EMP 있죠 이제.
Mucho mejor.
이러면은 이제 쟤네는 초월이 없어. 이 타이밍 때 한번 EMP를 열어도 되겠지만 어떻게 할까요? 예. 갈까요?
안녕.
그리고 솜브라 있으면 해킹 해주시 마라. 탱크라도 빨리 빨리 잡아줘. 나 왜 자는 거야? 여튼 이거는 좀 한타 이길 가능성이 높겠지만, 네. 오케이. 아, 이거 내가 자는 게 좀 큰일 났네요. 예, 내가 자면 안 됐어.
금방 올게. 나 보고 싶었어?
아우, 겐지 필인데. 야, 이 내가 잔 게 좀 큰일 났네.
안녕.
저기 왜 젠야타는 힐을 안 주니?
움직이고 있어. 난 갈래.
젠야타 봤죠? 방금 젠야타 봤죠? 과연 그는 살 수 있을 것인가? 아!
카운트 들어간다.
야타컷.
깨온다. 훨씬 나.
삐 앞 태운지 마라.
윈선이 왔습니다. 윈선 호빵 깨주세요.
다리 거기.
이렇게 살아가면서, 예.
아,
와, 야, 안 온 줄 알았어. 미친놈들이네 이거. 예.
도망가, 도망가.
던져놓고 빼세요. 야, 우리 메르시가 힐 너무 잘 준다.
아리 왜 겐지. 원서, 이미,
난 신경 쓰지 마.
솜브라 해킹 나이스.
솜브라 해킹당했다.
솜브라 컷 나이스.
솜브라 컷. 나이스 컷.
이거는 쉐개
어디, 어디. 원수 죽었어. 원수, 원수.
안 쓸게. 아, 나 참았다 한번.
원수, 원수.
아, 나 힐.
겐지, 겐지. 겐지 마.
아, 이거
빵 부시고.
아니, 나 그냥 EMP 쓸라 했는데 이건 안 좋은 예거든요.
겐지 왜 빵 만들면은, 개피가 어디 지금 어디, 라인.
예. 자, 이제 젠야타가 초월 있겠죠.
원수 개딸피.
그럴 때 쓰는 법. 자, 이거 완전 은신 푸는 거리를 잘 알아야 됩니다.
2층 겐지.
금방 올게.
100% 거는 법. 막 이 정도는 뭐 여기서 이제 이러 하면 그냥 되는 거죠.
라인 보여.
예. 겐지 한번 해킹 해주고.
라인 필.
난 불붙었어.
예. 그러고 솜브라가 내한테 오지만은 못 잡습니다.
솔저 공원이야.
솜브라 필이죠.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이스.
카운트 들어간다.
그러니까 은신 푸는 거리를 잘 알아야 됩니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라인이 망치했을 것 같아.
안녕.
뺀다, 뺀다.
위치 변환 완료.
솔저, 솔저, 땡큐.
금방 올게.
그리고 한번 진입했다가 또 위치 방향 취소시켜주고 저 안쪽에 한번 던져놓고 갑시다.
나이스. 나이스, 아스컷.
예. 그리고 위도를 한번 봐줍시다.
깨온다.
야, 우리 라인 해줘야 돼. 나이스.
또 취소시키세요.
아나 혼자, 아나 혼자.
바로 올라갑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뒤지세요. 예. 견제 잘했습니다.
우리 솜브라 잘렸다.
적 위도우한테 솜브라가 너를 주시하고 있다는 거를 잘 주입시켰어요.
상대 위도 나왔어요.
이제 위도우는 좀 쫄아가지고 못 쏠 거예요. 예.
그거 마실 준비 됐어.
윈스턴 개딸피, 컷.
잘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위도우 견제가 가능하다 이 말이지.
위치 변환 완료.
견제 해킹 해주세요. 나이스. 오케이.
겐지 컷.
그리고 위도우 한번 보러 갈게요.
아이고, 여기 간다.
네, 뒤졌다.
아이고.
이번엔 죽는 타이밍.
맞대책, 아, 오케이.
네.
금방 올게. 저격수다. 땡꾸이다도.
백손도 셰프 보기엔 좆됐습니다. 네. 이건 째세요. 예. 또 게임 또 유리하게, 아, 영리하게 해야지.
위도 돌 더 꺼낼게요.
안녕.
무리하면 안 돼. 이럴 때 또 해킹 해주고요. 예, 또 빼주시고.
항상
우리 팀 뭐 이제 연계를 좀 해볼까요?
망치질로 뒤지면 되겠다. 라인 없는가요?
자, 이제 연계를 하면. 자, 자리아님 EMP 한번 쓰실까요?
훨씬 난.
쟤네 초월 썼었나? 쟤네 초월 썼었나? 초월 안 썼었죠? 그러면은 딱 멀리서, 아니 뭐야? 예. <laughs> 예, 아, 내 안 쓸라 했는데.
맛있어, 맛있어.
예, 내 힐 좀요.
미나기 테크르.
아, 야, 얘 왜 이래?
저격수다. 나랑
어우야, 그때 뭐라 했습니까? 위도우.
카라가. 미나기 테크르.
위도우 그때 뭐라 했습니까? 쏠 때 한번 싹 피하라 했죠? 아, 싹! 예, 아, 위도우 아니네요. 예.
아, 겐지 죽어요.
카운트 들어간다.
겐지 죽어요. 아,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라인 상대다.
아까부터 있었.
감사합니다. 예. 라인 해킹. 아, 힐을 이거 우리 팀 안 주네.
아이고, 솜브라.
예. 사실 이게 그런 게 있거든요. 라인하르트 화염강타 날릴 때 해킹하면 됨.
밀 수 있으면 왜?
예, 에이, 되더라고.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아카시님 수비대 드릴게요.
EMP랑 자탄을 쓴다고 팀원에게 말했습니다.
딜러.
네, 바로 갑니다. 네, 우리 팀 뒤졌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이겼어요.
뒤시우.
네, EMP, EMP, 우리 팀 EMP 항상 쓸 때 우리 팀 야, 이건 보고 가자.
뒤시우. 어, 아가다. 뒤시우, 뒤.
아, 이거, 예, 아유, 뒤에 있는 이 양반들아.
내 돈은 남겨둬. 시간이 없어.
안 돼, 안 돼.
꾸물거리지 마.
안 돼.
루시오 잡는 걸 잘해야 돼요, 님들아. 예, 아, 저 재우면 안 되지. 아, 저 그냥 잡을라 했는데. 예, 재밌게 하네. 예.
놀랐어?
자, 솔저 잘 잡는 거 잘 보세요. 딱 이렇게 하고 그냥 쓰세요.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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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라인 한 번 더 정확하게 해킹 해주세요. 예, 다 녹습니다. 이러면. 예. 에라이 그냥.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항상 또 저럴 때는 이렇게 애들이 비빌 때 있잖아요. 적팀 비빌 때 2층 한번 먹어주면서 탁 트인 시야에서 쟤네가 비비러 오면은 해킹해주고.
솜브라 말투는 이상하네. 졸라 잘해.
에임은 좀 배제해 놓읍시다. 에임은요, 아니 지금 보는 사람 중에 내보다 잘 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못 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뚝딱이 라인 가자.
예, 에임은 냅둬놓고 어떻게 해야 될까? EMP 쓸 때 은신의 범위를 좀 알자. 은신 풀 때 적팀한테 그 은신 풀릴 때 소리 뭐라 하죠? 엠링나 하죠 막. 그게 들리면은 이 젠야타가 아, 씨, 솜브라 주변에 있구나. EMP, 아, 그 초월 써야겠다. 이런 생각 들잖아. 근데 주변에서 살짝 풀고 접근해서 확 이렇게 해버리거나 아니면은 2층에서 떨어지면서 확 이렇게 해버리거나. 예.
무엇이든.
아까 전에 예. 여기서 막 비벼 애들 두드려 잡고 두드려 잡고 하면서
그런 녀석.
나 이거 180개 망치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여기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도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여기도 상관없어요.
금방 올게.
예.
난 갈래.
여기서 막 해킹 각도 볼 수 있죠. 던져놓고 또 내려와서 딜러 타가 뭔가 내가 죽을 것 같다. 다시 올라가고요. 예. 얼마나 좋습니까? 예, 여기서 싸우는 것보다.
야, 멋지다.
저 예약 구매 안 했는데요. 자, 수비 솜브라. 아우, 수비 솜브라. 수비 솜브라는 뭐 다를 게 없지.
멋져, 멋져.
아, 뛰어들.
아니 그 적팀 쪽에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그쪽 오면 얘기해줘요. 다리 넘으면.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이런
네.
이거 슈퍼 이거 슈퍼 이거 해가지고 하게.
거. 아 좆됐다. 봐봐. 아 내 인생 조졌다.
되게 대기 탔다.
어우 야 이거 좀 잘못 들어왔다. 아우 위험하다 위험해. 그러니까 이게 위치변환기 들키면 난 낭패거든요. 아 몰라.
얘네 왼쪽
예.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방이에요.
젠야타 여기 있네. 예.
자리장자.
나 찾는 거야?
오면 들어오면 얘기해요.
갈래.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적팀 기지 쪽에서
아, 나 왜 이렇게
안 들어와요.
이렇게 캠핑을 하면서 하는 거는 좀 약간 위험한데.
걸. 신난.
왜 생각을 안 해.
고돌.
담배 뿌려줘요.
와 위험합니다. 다시 갑시다.
얘네 왼쪽 방.
예. 그러니까 이걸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왼쪽 방.
그러니까 이게 수비에서 이렇게 하는 거 좋아. 근데 잘리면은 너무 손해예요.
네, 슬슬 넘어와요, 준비님.
예.
안녕.
네.
넘어왔다, 넘어왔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뭐 하려는지 알 것 같은데.
위치 변환 완료.
준비필.
오, 야.
꺼져.
그러니까 그냥 평소대로 하자 수비는. 물론 이런 것도 좋은데 너무 리스크가 있는 플레이예요.
아. 나이스.
와! 그는 도대체. 예. 그러니까 이럴 때 죽으면 안 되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솜브라는 지금 EMP가 있습니다.
상대기 캔디걸세.
EMP가 1EMP를 써야 되는데 이때는 EMP 각만 보면 돼요 사실. 뭐 자르는 것도 좋지만 엔간치 때려봐야 EMP 각 보는 게 훨씬 좋아요. 예.
레스큐.
깨어나.
보시고 적팀이 2명 죽었기 때문에 뭐 할 필요 없습니다. 예.
땡큐, 땡큐.
부활했긴 했는데 한번 쓸까요? 뭐 한번 쓰는 것도 좋긴 해.
메르시 반피.
예. 그리고 제가 뭐라 했습니까? 힐러 보라 했죠. 힐러. 어제 피드백 할 때 뭐라 했습니까?
살 것 같아.
방금 뭐 디바 때릴 사람도 있어. 자탄에 묶였다고. 하지만 뭐다?
오, 솜브라 개 잘해.
예, 확실히 잡을 수 있을 때는 힐러를 잡자.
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지.
아나를 과연 내가 잡을 수 있을까요?
안녕.
해킹하고 잡으면 좋을라나?
왼쪽에 겐지.
아이, 또 그랬을까.
이건 좀 위험해. 오, 겐지 해킹해주세요. 야이씨! 오케이. 예.
우리 솜브라 잘렸어.
아, 그냥 이건 나쁘지 않지. 겐지를 해킹하고 내가 죽었지만 부활이 있었다는 점. 다시 들어가 주시고 아나 봅시다. 아나.
그러면
메르시, 메르시.
나는 보시지.
철 뺐어요.
오케이. 아나 뭐
1벤 뿌려주시, 아, 우리 안 왔다. 망치 나가신다.
나이스. 뭐 아나 잡아주고.
역시 버프망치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겐지.
요.
나이스. 네, 어주세요.
아, 나 죽어, 나 죽어.
뭐 이 정도. 그리고 또 EMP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
근데 쟤네 조합이 이제 초월 썼죠.
나이스.
이거 확실히 해야 됩니다. 적팀 초월 빠진 거를 방금 눈으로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MP랑 자탄은 그냥 대충 쓰면 돼요.
우리 솜브라 케어가 어디야?
예, 막턴이죠. 그냥 아무거나 이거를 한타를 질 가능성은 진짜 한 1%입니다.
아, 프로필 공개.
1%. 이거 지면은 그냥 오버워치 접읍시다. 예. 갑니다.
여기.
예.
날 막을 순 없다. 예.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10초 정도 남았는데 이럴 때는 앞으로 나가야죠.
야, 우리 지금 4개 땄네.
쟤네 비빌 수 있는 게 있나?
괜찮아, 이겼어.
겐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겐지가 이제 나오나요? 아닌가요? 겐지 이제 나왔죠. 그럼 비빌 사람 없다는 거. 예.
안녕.
좆됐다. 난 이제 죽었어. 하지만 게임 이겼다. 끝났습니다. 네.
오케이.
티어는 잘 모르겠어요. 예. 족같이 하면 강퇴하는 방입니다. 네.
구독 눌렀어?